안녕하세요. 약배전 커피 추출하는 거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온도는 93도고요. 커피는 15g 사용할 겁니다. Brewing ratio는 1대 16이고요. 240g 부어주는데 적시기에서 30g, 1차, 2차, 3차, 70, 70, 70 해서 총 240g 부어주겠습니다. 자, 스타트 버튼 누르고요. 적시기 30g. 네, 30g, 적시기 30g, 30초 정도 지나면 1차 추출 들어가면 됩니다. 약배전 커피 추출 가이드, Growbeans 추출 가이드 1번 참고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자, 30초 지나서 1차 추출 70g 부어주겠습니다. 70g 붓고요. 물이 중간 밑으로 빠져나왔다고 생각하면 2차 추출, 다시 2차 추출 들어가겠습니다. 70g 해줄게요. 70g 가운데 위주로 천천히 부어주시면 됩니다. 네, 2차 70g 1분 30초 지나가고 있고요. 중간 밑으로 내려와서 마지막 3차 70g 적시기 포함해서 총 240g 투입했습니다. 시간은 1분 57초 지나가고 있고요. 총 투입 물량은 240g, 커피는 15g이죠. Brewing ratio는 1대 16. 자, 거의 추출 다 됐죠? 2분 20초, 2분 25초에 추출 완료하겠습니다. 그래서 약배전 커피는 물 타지 않고 바로 잔에 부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호에 따라서 물을 조금 더 넣으시거나 조절하시면 되죠.
네, 아주 맛있게 커피가 잘 내려왔습니다. 자, Growbeans 추출 가이드 넘버 1, 추출 가이드 1번이죠. 약배전 커피 추출하는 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